자, 안녕하세요. 네, 다들 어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오늘도 해외부터, 아, 해외가 아니죠. 오늘도 강연회부터 안내해드리고, 어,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어서 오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들 어서 오시고요. 이번 주 강연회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제가 울산으로 갑니다. 울산 상공회의소, 울산 상공회의소 토요일에 오전 열한 시에 가니깐요. 많이들 오셔가지고 오프라인 강연 들어주시면 되겠고요. 어, 일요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요일은 제가 대전으로 갑니다. 어, 대전의 비전스퀘어, 어, 지하 일 층 백십이 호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향후 한 오 년에서 십 년 그 이상, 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내 투자 방향 전략은 어떤 식으로 짜야 할지 그런 거에 대한 설-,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많이들 오셔가지고 강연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시-, 어, 시장, 어, 시장 바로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시장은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코스피가 일 점 일 퍼센트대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올라갔죠. 일 점 이 퍼센트대 올라가면서 상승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꽤나 강하게 올라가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갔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사실 이제 우리가 이 역발상 투자를 진행해 오면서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같이 이렇게 많이 봐왔던 형상, 현, 어, 형, 현상 중에 하나가 이렇게 윗꼬리가 없는, 윗꼬리가 없는 양봉일 경우, 오늘 윗꼬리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끝나는 경우, 어, 조정 들어가는 경우가 많던데 라는 그런 걸 여러분들도 많이 깨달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야, 이거 지금 이렇게 윗꼬리 없이 끝났다라는 것을, 어, 단기적으로 좀 조정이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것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둬봐야 될 것 같죠. 그래서 저 조정이 이렇게 조만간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윗꼬리가, 어, 없다, 그 말은 끝까지 밀어 올렸다라는 뜻이고, 저렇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좀 빠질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것을 이해를 해봐야 됩니다. 자, 어쨌든 뭐 단기적으로 빠질 것은 둘째 치더라도 일단 올라왔다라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렇게 꼬리 없는 양봉이 나왔다, 아, 그럼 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매도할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다면은 매도하시는 게 좋고, 뭐 딱히 뭐 매도를 급하게 하실 필요까지는 없다 생각이 좀 드는 게, 뭐 이 단기 반등 이후에 조정이 들어간다 해서 뭐 밑으로 푹 빠지는 뭐 폭락이 나온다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단기 조정일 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위아래로 흔들리는 정도죠. 위아래로 올랐다 내려갔다 하면서 이렇게 약간 올랐다 내려갔다 하면서 이렇게 흔들리는 정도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뭐 딱히 뭐 하락을 한다고 해서 급하게 팔아낸다거나 급하게 우리가 뭐 대응을 해야 된다거나 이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런 상황에서 이제 수급이 어떻게 흘러가는가도 꽤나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수급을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또 샀습니다. 삼천오백억치 매수하는 모습이고요. 크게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연속으로 지금 삼 일째 사고 있다. 크게는 아닙니다. 칠백억, 육백억, 삼백, 삼, 어, 삼천오백억 이렇게 적게 적게 사고는 있지만 어쨌든 사고 있다. 쌍끌이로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이 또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어, 최소 오 일 이상, 뭐 육 일 이렇게 칠 일 이렇게 이어서 나가는 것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은 어쨌든 매수세가 조금 이어지고는 있다. 아직까지 완벽하게 이어진 것은 아닌 것 같으나, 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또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환율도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환율 같은 경우도 지금은 좀 안정권으로 다시 천사백사십칠 원까지 살짝 떨어지면서 살포시 떨어지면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환율이 좀 자리를 잡게 된다면, 어, 아무래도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조금 계속해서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을 보게 된다면은 다섯 종목이 들어가 있네요. 삼일 씨엔에스부터 해서 온코크로스까지 다섯 종목 들어가 있고요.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오는 기업들로는 마흔네 개 기업, 삼부토건부터 해서 밑으로 쭉 내려가니까 한화비전까지, 어, 마흔네 개 기업이 급등이 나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십 퍼센트 이하로 빠지고 있는 것은 인스코비라는 기업부터 해가지고 한울소재과학, 이큐셀 뭐 등등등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어, 정리매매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든지 보통 이렇게 재무가 별로 좋지 않은 기업들 위주로 밀리고 있다 보니 그 점을 좀 참고해서 우리가 크게, 어, 좀 관심을 가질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뭐 하락을 무서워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상한가 들어간 종목을 바로 살펴보게 되면요. 삼일 씨엔에스라는 기업이 상한가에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힘이 없던 기업이죠. 완전 죽어있던 기업인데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삼일 씨엔에스는 원래 이렇게 지진 테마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기업이긴 해요. 지진 관련주로 움직이거나, 어, 야, 지진 난다, 지진 났다 이러면은 주가가 막 튀어오르고 하는 그런 기업이긴 해요. 왜냐하면 뭐 콘크리트라든가 철 구조물 이런 것들 만들다 보니까, 어, 이제 그런 쪽으로 엮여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건축 관련주다 보니까 이제 건축이라던가 이런 건자재 이런 쪽들 관련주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뭐 공장이라던가 이런 걸 짓는다 뭐 이런 소식이 올라가기도 하는데 오늘은 올라갈 이유가 딱히 없었거든요. 음, 이게 뭐 굳이 이렇게 올라올 이유가 딱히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삼일, 어, 씨엔에스가 왜 올라왔는지를 검색을 한번 해보게 되면요. 어, 일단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엮여서 또 올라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어, 관련 이제 전쟁이 좀 종식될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들과 함께 그런 기대감들과 함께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주로 엮여서 올라온 것 같네요. 뭐 딱히 재건 관련주가 이렇게 올라올 만한 그런 건 아닌데 아무래도 장이 상승세가 만들어지긴 했으나 뚜렷한 테마주가 없다 보니까, 어, 이제 그 틈을 타가지고 나, 나도 한번 올라가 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올라온 케이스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이거는 딱히 뭐 관심 가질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좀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고점에 물려 계셨던 분들은 추가 매수 포인트로 잡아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한번 상한가 갔다고 해서 쭉 올라갈 건 아닌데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만약에 삼천 원짜리 좀 자리를 잡는다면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한번 튀어 오를 수 있거든요. 뒤에라도 좀 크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은 이제 내가 추가 매수를 통해서 좀 탈, 탈출을 좀 꾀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삼천 원대 또는 삼천오백 원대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추가 매수를 좀 고민하셔도 좋을 것 같다. 항상 추가 매수 하기 전에 전화부터 주시는 게 좋겠죠. 방 상담 전화 하셔가지고 상담부터 받아보시는 것을 또 이렇게 추천드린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거는 지금 당장은 많이 안 올라갈 것 같아요. 당장은 일시적인 상승이다 보니까 올라오고 난 다음에 빠지면 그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빠졌을 때는 추가 매수 대응, 그리고 이거는 위로 올라왔을 때 팔 정도로 많이 올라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한 오천 원대를 목표로 잡으시고 어 그냥 뭐 지나 보내면 될 것 같고요. 저점에 잡으신 분들도 오천 원에 파는 쪽으로 바닥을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와이씨켐이라는 기업이 또 급등이 나와 있습니다. 반도체 관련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제 삼성전자 유리기판을 직접 제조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이제 와이씨켐이 급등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관련주로 어, 급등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반도체 유리기판을 생산하기 위해서 복수의 소재 부품 장비사들과 협력을 추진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또 들려오게 되면서 어, 이제 반도체 관련주인 와이씨켐이 급등이 나온 것 같습니다. 반도체 유리 반도체 그 유리기판 만드는 회사가 바로 와이씨켐이에요. 와이씨켐이라는 회사가 저 뉴스에 나왔던 유리기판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으로 엮여 있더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적이 좋은가 하면은 지금 반도체 기업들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사 년 사이에 적자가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슈퍼사이클 온다라고 증권사에서 말하고 방송사에서 모든 전문가들이 막 자꾸자꾸 어, 이 반도체 쪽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는 그때 안 좋다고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렇게 좋다 좋다 하다 보니까 적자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비싼 종목을 사게 만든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지금 당장에는 단기 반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걸 단기 반등으로 생각해야 되지 이걸 장기적인 추세 상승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게 또 오해를 하셔가지고 장기적인 추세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다, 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거는 단기적인 상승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이 단기적으로 올라올 때 내가 잘못 매수하신 분들 이만 칠천 원대, 삼만 원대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도 이번 상승 때 탈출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신규 매수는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램테크놀러지입니다. 램테크놀러지도 이제는 소재 부품 장비 쪽에 엮여 있는 기업이고요. 반도체 쪽이죠. 그래서 이것도 어, 마찬가지로 유리기판 쪽으로 엮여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리기판 이제 그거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뭐 식각 액 이런 것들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에 엮여 있다 보니까 삼성전자 유리기판을 생산하겠다, 직접 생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그 유리기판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화학 제품, 화학 부품 이런 것들 만들다 보니까 이제 급등이 같이 나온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추세 상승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호재, 단기적인 슈팅권으로 들어갈 것 같기 때문에 어, 기껏 올라가봤자 육천 원대까지 올라가다가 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램테크놀러지도 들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 탈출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거는 역시나 신규 매수할 가치는 별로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에스엔디입니다. 에스엔디도 지금 급등이 나왔습니다. 에스엔디는 이제 우리가 뭐 불닭볶음면 뭐 이런 쪽에 엮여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에스엔디라는 이 회사를 보게 되면은 식품의 일반 기능식품 소재, 건강기능식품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어, 얘가 이제 불닭볶음면이 해외 인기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불닭볶음면의 그 소스를 제공하는 회사가 에스엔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쪽에 엮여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이죠. 어, 불닭볶음면은 지금 우리나라에도 인기가 참 많지만 해외에서도 인기가 참 많죠. 매운 거 챌린지라든지 매운 거 한번 먹어보자, 도전해보자 라고 할 때 이제 불닭볶음면을 먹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리고 불닭볶음면 은근히 어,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은근히 맛있습니다. 이게 또 뭐 맵기만 한 것도 아니고, 어, 짭짤하면서도 달짝지근하면서 좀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불닭볶음면 지금 생각하니까 입에 군침이 도네요. 음, 그죠? 어쨌든 불닭볶음면이 어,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먹죠. 어, 매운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선뜻 도전을 못하지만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에 연관되어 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올라왔었고 오늘도 이제 그 상승의 연장선이었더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 주가 상승이라는 게 뭐 다들 아시겠지만 끝없이 올라가는 그런 종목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번 상승세, 상한가와 이번 상승세가 마지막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둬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 지난 화요일에 상담 방송에서도 여러분들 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몰라서 사는 바보 같은 행동이 어디 있느냐. 이게 잘못 사면 바로 고점인데 제일 고점에 물릴 수 있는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가지고 사는 그런 바보 같은 행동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들고 있는 사람들의 영역이다. 홀딩해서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이제 수익을 좀 더 이제 어, 좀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분할 매도를 통해서 조금 더 들고 가보는 전략은 맞을지는 모르겠으나 이거를 이제 이제 사겠다라고 하는 것만큼 이제 비싸게 사는 이런 어, 바가지를 쓰는 그런 태도는 좋지 않겠죠. 그래서 저는 어, 에스엔디는 들고 있는 분들은 축하드리고 수익을 좀 잘 내시는 게 좋겠다. 육만 원 넘어가게 되면 이제 신고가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육만 원 넘어가지 않으면 쌍봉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매도하시는 관점으로 어, 접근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기시라, 이런 전략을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온코크로스라고 하는 이 기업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죠. 어, 요즘 의료 에이아이 쪽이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의료 에이아이 쪽으로 뭐 투자를 하겠다, 투자해야 된다 등등등의 이야기들이 뭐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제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뭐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슨 무슨 헬스케어라던가 여러 가지 의료 에이아이 쪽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 얘도 이제 그쪽으로 엮여 있긴 합니다. 에이아이 신약 개발이라든지 플랫폼 개발 이런 것들을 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어, 에이아이 관련주로 엮여 있긴 한데요. 매출을 보시면 일억, 이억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적자가 좀 많이 나는 기업이고, 어, 매출이 거의 안 나오는 기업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지금 아직까지는 개발 중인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개발 중이고 아무것도 하는 것도 없고 파는 것도 없이 저렇게 적자 나는 기업들이 상장돼도 되나요? 라고 했을 때는 기술 특례 산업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기술을 보고, 어, 너희 기술은 뭐 투자가 좀 필요하겠구나. 그러니까 상장은 시켜줄게 라고, 라고 이렇게 올라오는데 저는 이런 건 좀 잘못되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뭐 신약 개발을 하는데 암, 치매, 난치성 질환 등에 있어가지고 이 에이아이, 음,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한번 찾아보겠다. 약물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어 이제 신약, 기적의 신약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는 심산이 있는 건데, 어 글쎄요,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진 않죠. 결국 신규 상장주들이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 장이 좀 이렇게 어수선할 때 급등 나오는 그런 특징을 이용해서 어 슈팅이 나왔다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장기적으로 오래 갈 만한 그런 상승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뭐 이 상장할 때 잡으셨거나 또는 아래쪽에 잡으셨던 분들은 매도 관점으로 잡아가지고 매도하시는 게 좋지, 이거를 장기 투자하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글쎄요, 뭐 매출과 영업이익이 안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장기 투자하겠다라고 한다면은 이 회사의 기술력을 보고 투자하시는 건데, 저는 이 회사의 기술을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저보다 기술을 더 잘 아시니까 투자하셨겠죠. 그러면 남 탓하지 마시고 본인이 물리시더라도 본인 책임으로 그냥 잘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거 매도 관점으로 보는 것이 좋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들고 계시는 분들은 잘 정리하시는 걸로 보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보니까 오늘도 역시나 상승세, 어, 지수가 올라오긴 올라왔고 올라가는 종목의 개수도 꽤나 많은 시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구성되어 있는 상한가가 영 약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이게 우상향으로 쭉쭉 치고 나갈 만한 그런 상승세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어, 다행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조금은 기대해 볼 만한 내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 삼성전자가 어, 여기 아래쪽에서 이제 반등이 나가려고 하는 반등의 서막이죠. 약간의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주면서 쌍봉, 반대쪽인 쌍바닥 정도의 모양을 만들어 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어진다면은 지수가 의외로 안 빠질 수 있겠다. 어, 지수가 안 빠지고 제가 어, 저도 이제 이천육백, 칠백까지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뭐 여기서 빠져버리게 되면 생각보다 안 올라갔네 라고 생각한다 했죠. 근데 어, 잘하면 이천육백, 칠백까지도 갈 수 있겠는걸, 거의 예상대로 저기까지는 올라가겠는걸 생각이 드는 게 바로 삼성전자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올라오게 된다면은 반도체 관련주 물려 계시는 분들 탈출할 기회가 좀 생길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 에코프로가 또 바닥을 잡으려고 조금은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지금 아래쪽에서 단기 쌍바닥이거든요. 단기 쌍바닥을 이렇게 그려주면서 어, 에코프로가 여기서 단기 쌍바닥을 만들면서 좀 중장기적으로의 이 추세 전환이 조금 이뤄진다면, 이어지게 된다면은 어, 이 이차전지 반등, 반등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차전지와 삼성전자가 이렇게 반등이 나가준다면 시장이 의외로 조금 덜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내용이 되겠으나 어, 일단은 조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수가 생각보다는 이번에 뭐 윗꼬리가 이렇게 없는 양봉을 만들었다 해가지고 폭락이 나온다는 느낌보다는 단기 조정 들어가고 말겠다라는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위쪽을 뚫고 올라가는 그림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그렇게 될지는 아무래도 이제 이월 초중순 계속 이렇게 이어져 가봐야 알 수 있는 내용이 될 것 같은데요. 뚜렷한 악재나 뚜렷한 호재가 없다고 친다면 아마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천육백, 칠백까지는 상승 한번 도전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환율도 아마 어, 큰 악재, 뭐 트럼프 악재라든지 뭐 무역 악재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악재만 좀 나오지 않는다면은 뭐 자연스럽게 올라가지 않을까, 환율도.
자연스럽게 자리를 좀 잡아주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 이대로 악재가 없이 그냥 흘러가게 된다면은 제 예상에는 어차피 이렇게 반등 모양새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천육백, 칠백까지는 반등을 좀 이어져, 이, 이, 이어서 좀 진행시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면 될 것 같고요. 저기까지 올라오고 난 다음이 문제인데, 저기까지 올라오고 난 다음에 전 장기 하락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저기까지 올라오고 난 다음에는 장기 하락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상승을 매수를 과감하게 해야 되는 포인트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 상승을 매도를 좀 과감하게 해야 되는 포인트로 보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어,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는 과정에서 이제 약간 생각이 다른 거, 다른 거죠. 동상이몽이라고 하잖아요. 같은 현상을 보면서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 상승을 매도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제가 늘 강조하는 거, 종목 상담 좀 많이 받으시라. 지금 시기에는 종목을 상담 받으셔갖고 추가 매수가 필요한 종목은 빠르게 추가 매수하는 게 좋고, 추가 매수가 필요 없는 종목은 손을 안 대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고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은 신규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내 종목을 추가 매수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 장세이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대응을 하신다면은 계좌가 그렇게까지 망가지진 않을 거예요. 요즘에 제가 이렇게 뭐 오프라인 강연을 다닌다고 해도 가서 보면요, 어, 신규 종목을 자꾸 사고 싶어가지고 안 다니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보면은 좀 안타깝습니다. 이미 종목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자꾸 신규 종목을 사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 태도가 저는 아, 좀 문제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보통 이제 우리가 매매 중독이라고 하죠. 어, 매매 중독에 빠져 있으면 계좌는 복구가 안 되고요. 그리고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매매 즐거움은 느낄지 모르겠죠. 그래서 우리가 강원랜드에서 뭐 도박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잖아요. 도박하는 즐거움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돈은 벌기가 힘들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매매 중독에 걸리면 안 된다라고 늘 강조해드리고 있으니까 신규 종목 안 사는 게 지금 좋은 시기입니다. 어, 백 번, 천 번 말을 해도 뭐 들을 분들은 듣고 안 들을 분들은 안 들었겠지만 어쨌든 뭐 들으실 분들이 잘 대응을 하셔가지고 잘 깨달으셔가지고 지금은 신규 매수 안 하는 것이 옳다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마무리 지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주 강연의 안내를 해드립니다. 이번 주는 제가 울산과 대전으로 갑니다. 울산의 상공회의소 육 층 이 회의실에서 여러분들 오전 열한 시에 만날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들 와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일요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요일은 제가 대전 비전스퀘어 지하 일 층에서 만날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대전에 오셔가지고 또 오프라인 강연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둘 다 열한 시니까요. 오전 열한 시까지, 어, 열한 시까지 오셔가지고 강의를, 어, 좀 즐겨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요. 오늘 오후 여덟 시입니다. 오늘 오후 여덟 시에 전화 주시면 되는데, 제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늦게 전화하면 상담 채택 확률이 굉장히 늦, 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꼭 상담을 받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오전 이제 그 뭐냐, 오후 일곱 시 한 오십 분부터 전화를, 십 분 전부터 전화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십 분 전부터 전화 주시는 게 좋고요. 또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채팅창에다 올리시는 분들도 꽤나 많은 것 같은데 유튜브 채택 확률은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유-, 유튜브에 올려놔봤자 사실은 상담 채택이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도 어, 뭐 올리신다면은 뭐 말리진 않겠습니다만은 상담 안 될 가능성이 높다. 그냥 올려놓고 아무런 대가가 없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화가 어, 상담 채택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빨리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상담 참여를 하셔서 종목 고민들 해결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요. 다들 고생이 많으셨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의 역발상 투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